네, 어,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월 일일입니다. 첫째 날 우리 세미나에 오셔가지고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날 열한 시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상담전화 꼭 예약전화 주셔가지고 예약하시고 참석하시면 좋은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 주는 어, 개인적인 관계로 어, 세미나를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다음 주, 어, 다다음 주 토요일로 잡았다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어, 오시면 많은 정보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 재개발 투자할 때 유의사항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지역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그리고 향후에 많이 오를 지역이 도대체 어딘지, 어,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시면 무조건 도움이 되시고요. 또 재개발 모르셨던 분들도 어, 오셔가지고 강의를 들으시면 아 하고 손바닥을 딱 치게 됩니다. 어, 그 정도로 어, 쉽게도 풀어드리고 하니까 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재개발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어, 재개발이 가장 돈을 많이 벌어요. 우리 일반적인 뭐 토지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번다고 하는데 그거는 극히 일부입니다. 극히 일부. 토지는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도 보면 토지 때문에 막 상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하지 마세요. 그냥 어, 보편적인 어, 우리 수요자들이 다 참여하게 되는 이런 주택시장에 어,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지역이 어떤 것, 어떤 상품이다? 재개발이다. 그러면 재개발을 하려니까 좀 잘 모르겠어. 그러면 양승묵 소장, 어, 우리 도시계획기술사잖아요. 그죠? 어, 양승묵 소장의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면 그런 것을 다 깨드리니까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또 재개발에 좋은 투자도 한번 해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자, 이번에는 또 전화 연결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 고민 듣고 또 해결해드리는 시간 이어가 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고민 좀 함께 해결해 볼까요?
네, 제가 그 사당 사동 삼백 번지 쪽에 그 주민 제한 방식으로 모아타운 동의서 걷는 중인데, 그러니까 지금 시기가 뭐 워낙 안 좋다고 하는데 투자로 괜찮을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네. 네. 음. 네. 아, 아직 보유하고 계신 건 아니고 관심 있게 보신 지역인 거죠?
네네.
알겠습니다. 사당 사동의 삼백 번지 일대에 그러니까 모아타운 예정지를 지금 좀 투자를 해봐도 괜찮을지 아니면 조금 더 가능성이 있는 곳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소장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가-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사당동 삼십 번지 일대라고 하셨나요? 삼백 번지 일대라고 하셨나요?
삼백 번지요.
삼백 번지 일대요. 그 사당 사동.
네, 남성역 뒤쪽에 있어가지고 칠 호선이 있어서 제가 좀 관심 있게 보는 지역이어가지고요.
어, 그 이 호선요?
칠 호선 남성역 뒤쪽에.
칠 호선, 그렇죠. 칠 호선 남성역 일대. 네네. 우리 여기 보면 우리, 어, 예전에 재개발 구역이었던 사당 재건축 구역이죠. 사당 오 구역이 있고 또 이제 신속통합계획 후보지로 선정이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네. 네네, 그 옆에예요.
예, 그 옆에 보면 자, 여기 잘 알죠.
아,
네, 여기 사당 휴먼시아 있고, 그죠?
네네.
어, 네, 자, 화면 보고 계시죠?
네. 네.
네, 휴먼시아 있고 여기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우리 그 모아타운 한다고 뭐 벽보 붙여놓고 뭐 했는 곳이 있어요.
네.
예, 요렇게 아마 요렇게 그림이 요렇게 그림이 그려질 것 같은데 여기에 지금 모아타운으로 이제 추진하고 있죠.
네네. 네.
모아타운. 자, 사당동 삼백 번지 일대 모아타운. 여기가 원래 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한번 공모를 신청을 했었어요.
네. 네네.
공모 신청했다가 어, 그때가 아마 한 십일월 달인가 구월 달인가 뭐 그랬을 것 같아요. 십일월 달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서울에 이 모아타운을 추진하는 지역들이 한 스무 개 넘게 이렇게 지원을 했었거든요.
아.
이거 모르세요?
네네.
어, 이십여 개소가 지원을 했어요.
네.
공모에, 공모 사업에.
음.
이때 이제 공모가 마지막이었거든요.
음.
그때가. 어, 공모 사업에 진행을 해가지고 이십여 개소가 지원을 했는데, 어, 그때 당시에 몇 개소가 지정이 됐는지 아세요?
네. 네.
선정이 됐는지 아세요?
그것까지는 모르네요.
아, 모르시죠? 아마 네 개소가 어, 조건부로 선정이 됐었을 겁니다.
네. 네.
어, 나머지 한 거의 한 스무 개소 정도 가까이 될 거예요.
아.
이게 스물여섯 개인가 뭐 그럴 거예요. 스무 개소가, 스무 개소가 이게 이제 탈락했죠.
네. 네.
탈락. 어, 예, 탈락했죠.
아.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거기에 포함이 됐던 지역이었어요. 어, 그러니까 조금 더 정비가 시급한 지역들.
네.
지금 우리 모아타운이, 이 모아타운이 보면 우리 오세훈 시장께서 들어오셔가지고 모아타운이라는 걸 만드셨잖아요.
아. 네. 네.
브랜드 네이밍을 하셨어요.
예.
이 모아타운을 만들어가지고 한 총 한 내가 재임하는 기간 동안, 그러니까 한 이천이십육 년까지죠.
예.
내년까지 한 백 개소 정도 지정할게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어, 근데 지금 우리 한 몇 개소가 되냐면 이 백 개소를, 백 개소를 넘어가 버렸어요.
아.
어, 그래서 이제 지금은 어, 해주긴 해주는데, 그래서 이제 공모를 없애고 이제 주민 제한으로 갖는 거거든요.
아.
주민 제한으로.
예.
음, 주민 제한으로 갔는데 이 백 개소를 이제 백 개소가 다 차버렸으니까 이제 공모라는 거는 없애고 내가 주민 제한으로 해가지고 진짜 하려고 하는 지역들만 우리가 이제 선정을 해줄게.
아.
그 중에서도 이제 뽑아가지고 선정을 해줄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모아타운 선정되기가 좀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요, 어, 우리 공모 신청했을 때 이 네 개소가 선정이 됐다 그랬잖아요.
아.
네 개소 선정되는 곳들을 보면 뭐 반지하가 많거나 침수가 많거나 아니면 굉장히 노후도가 굉장히 높다거나 뭐 이런 지역들이 우선적으로 좀 선정이 됐어요.
예. 아.
그래서 그런 기준이 앞으로도 조금 적용이 될 것 같다라는 예상이 되고요.
아. 네네.
자, 그리고 이제 주민 제한 방식은 뭐냐면 이제 공모는 우리가 한 삼십 퍼센트만 넘으면 동의서 삼십 퍼센트 이상만 되면 무조건 공모 신청을 받아줬어요.
네. 네.
어, 근데 이제 탈락이 많이 나오고 이제 어느 정도 예상했던 그 예정했던 개소수가 다 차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민 제한으로 하는데 주민 제한도 삼십 퍼센트만 걷어가지고 오면 막 너도 나도 다 지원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이 주민 제한 방식을 지금 동의서를, 동의율을 육십 퍼센트 이상을 해야지 이제 지원을 받아주도록 돼 있어요. 어, 그렇게 이제 지침이 변경이 됐습니다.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사당동에 있는 모아타운 자체가 지금 현재 주민 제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동의서는 아마 어느 정도 다 확보가 됐을 것 같아요.
예.
네.
왜냐하면 굉장히 여기도 이제 어, 지역이 보면 좀 고바이거든요. 이렇게 경사가 많이 져 있어요.
네.
한번 현장을 가보셨어요?
예. 네.
아, 현장 가보셨어요? 예, 좀 이제 이 위쪽으로 해서 우리 까치산 있죠?
네네.
예, 이 고개 때문에 여기에 이제 좀 이 경사가 많이 져 있어가지고 주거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네.
어, 그런데 또 한편으로 또 보면 또 주거 환경이 또 그렇게 나쁘지도 않아.
예. 아, 네.
애매해요. 애매해. 예, 애매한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생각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자, 여기가 만약에 이 지역이, 이 모아타운이, 모아타운이 만약에 모아타운으로 가다가 탈락을 했다.
음, 네.
그죠? 어, 탈락을 했다라고 하면 다른 재개발 방식을 또 봐야 되잖아요.
네. 예.
어, 우리 이 모아타운은 구역 지정 재개발을 잘 진행시켜 주기 위해서 기준을 되게 완화를 시켜놨어요. 노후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되고요.
네.
이 오십 퍼센트도 원래는 노후불량 건축물을 서울시에서는 기준이 삼십 년인데 이 삼십 년을 이십 년으로 낮춰놨어요.
아, 음, 음,
어, 삼십 년이 아니고 이십 년이면 너네를 노후불량 건축물로 취급해 줄게 라고 하고, 그, 그것도 오십 퍼센트만 넘으면 우리가 다 받아줄게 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완화를 시켜놨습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이 모아타운으로 선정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면 다른 방식의 재개발은 노후도가 무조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되고요.
아, 아,
자, 그 다음에 노후도, 노후불량 건축물 기준이 그대로 삼십 년이에요.
네.
자, 요거를 봤을 때 여기가 만약에 재개발이 진행이 될 수 있는 곳이냐, 요거를 한번 보셔야 되고요.
아,
음, 그게 만약에 그냥 일반적인 재개발로 진행이 안 된다라고 하면 또 노후도가 익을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거잖아요.
예. 네. 예.
지금은 여기가 육십 퍼센트가 삼십 년 이상 된 주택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안 된다. 그러면 재개발 진행을 할 수가 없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지금 있던 빌라들이 노후가 될 거잖아요.
예.
그러면 삼십 년 이상 되는 빌라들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그 시점이 올 거예요.
예. 네.
그러면 그때까지는 재개발을 진행하지 못하고 조금 기다려야 되는 거죠. 어, 기다려야 된다, 일단.
아, 네네.
근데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가 입지가 굉장히 좋은 지역이면, 좋은 지역이면 어, 기다리는 동안도 그냥 뭐 인플레이션 정도로 계속해서 꾸준히 오르다가 재개발이 진행되면 많이 오를 거 아니에요.
네.
어, 그런 지역이면 분명합니다.
네.
그래서 재개발 투자를 하실 때 투자를 하셔도 좋다, 괜찮다.
아, 아, 네.
내가 시간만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본다면 좋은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왜냐, 사당동이 입지가 좋아요.
네.
어, 바로, 바로 옆에 저기 방배동이잖아요.
네.
어, 서초구하고 맞닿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입지가 좋은 지역이고, 자, 그런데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남성역에서 조금 많이 시간이 좀 걸리는 지역이죠.
네. 아, 네.
그리고 주변으로 이제 뭐 여기 재개발들이 이제 뭐 여기 표시는 안 돼 있지만 활성화라든지 지구단위라든지 해서 지금 재개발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진행이 되면 <clears throat> 우리도 진행이 될 것이긴 한데 좀 순위에서 좀 밀려서 후순위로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여기 혹시 투자금은 한 얼마 정도 들어갑니까?
네네. 아, 아. 현재는 한 일억 초, 그러니까 일억 초 정도?
일억 초, 예, 일억 초반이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어, 만약에 제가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어, 좀 장기적으로 보는 것보다는 좀 단기적으로, 왜냐하면 우리 투자금이 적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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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투자금이 적은데 오랫동안 묵혀놓으면 이 투자금이 적은 만큼 오르는 시세 차익도 적습니다.
네.
아, 그렇게 좀 생각하시는 게 편해요.
아, 네네.
예, 그러면 차라리 조금 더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지역에다 투자를 해가지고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아, 네,
더 빨리, 더 빨리 오르는 지역 있죠?
네,
여기다가 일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얘를 한 이억으로 만들면 어떨까요? 금방. 한 삼, 사 년 뒤에 이억으로 만들어 가지고 여기가 오 년 정도 뒤면은 재개발 또 진행을 시작할 수 있어요.
네, 예, 예.
만약에 모아타운이 안 됐을 경우에. 음, 그때 여기다가 두 개를 투자하면 어떨까요?
음,
훨씬 좋겠죠.
아, 네,
예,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한번 고민을 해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제가 여기 사당동이 모아타운이 삼백 번지 일대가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입지는 굉장히 좋고 괜찮습니다.
네,
어, 지금 투자하셔도 괜찮은데 조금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만약에 제가 우리 시청자님 입장이라고 하면 저라면 차라리 어, 여기보다 향후에 이제 입지가 굉장히 좋아지는 곳이에요.
네, 네네, 네, 네. 아, 아, 네,
금천구, 시흥동이나 독산동 일대 있죠. 독산동. 여기는 재개발을 지금 거의 노후도가 굉장히 여기는 열악한 지역이기 때문에 어, 금천구나 아니면 서울시에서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해 주라고 많이 노력하는 지역이에요.
예.
어, 차라리 이런 지역에 가셔가지고 진짜 이제 재개발 동의서 많이 모았고 서울시 이제 올라가면 바로 선정되는 지역들이 있어요.
아, 네, 네. 근데 그런 쪽은 투자금이 좀 많이 들어가지 않나요?
아니요. 독산동은 원래 자체가 이 지역 일대가 전체가 다 빌라다 보니까 우리는 사당동에는 군데군데 아파트라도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여기는 다 빌라예요. 다 빌라. 오래된 빌라예요.
아, 네네.
오래된 빌라다 보니까 가격들이 굉장히 낮은 상태야. 주변에 좋은 뭐 가산 디지털이나 구로 디지털이나 위에 여의도라든지 아니면 옆에 뭐 우리 금천구청이라든지 이렇게 다 있긴 한데 직장도 많고 이런데 그래도 가격이 낮은 지역이에요.
아, 예.
열악한 주거 환경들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재개발을 많이 진행을 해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 아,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우리 어 여기 시흥동이나 독산동 일대에 지금 정비구역으로 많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죠?
네. 네, 네.
어, 군데군데 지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뭉쳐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어요.
네.
그만큼 이런 지역은 빨리 이제 많이 빠르게 금천구청에서 진행시켜 주겠다 이 얘기거든요.
아, 예.
모아가지고. 그리고 아파트가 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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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로 있는 것보다 하나로 뭉쳐가지고 한 일만 세대 나오면 어떨까요?
효과가 훨씬 크죠?
훨씬 시세 상승폭이 더 크겠죠. 어, 주거 환경이 여기가 전체가 뉴타운급으로 다 바뀌어버리는 거니까.
예. 네.
음, 요런 지역에다 한번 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앞쪽으로 또 우리 어, 사당동은 뭐 특별하게 뭐 다른 개발 호재가 있는 건 없습니다.
아, 아,
자, 그런데 여기 금천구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또 신안산선이 통과를 해요.
네.
신안산선.
아, 네네.
음, 신안산선이 이제 어, 지나가게 되면 얘가 이제 뭐 한 내년이나 내후년이면 개통을 할 거예요. 이천이십칠 년에 개통입니다.
예.
개통. 여의도로 들어가는 게.
음, 음,
그러면 이 주변의 입지가 더 훨씬 더 좋아지는 거죠.
네.
어, 그리고 이 금천구청 위쪽으로 보면 여기 또 공군기지가 있어요. 공군기지. 이 공군기지가 지금 현재 서울시에서 아, 금천구에서 국토부에 공모 신청을 해가지고 여기 도시혁신구역으로 지정이 되는 곳이에요.
네네.
선정이 되는 곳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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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업무지구가 굉장히 큰 게 또 들어옵니다. 여기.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해서 업무지구가 지금 여기 가산 디지털 단지, 구로 디지털 단지 있는데 여기 공군기지까지 다 합쳐가지고 업무, 업무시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일대가 굉장히 좋아지는 지역이다.
음,
여기 위에 또 독산 사 동, 독산 삼 동, 또 여기 모아타운 지정을 위해서 지금 많이 움직이고 있는 곳들도 있고요.
아,
이런 지역에 가셔가지고 한번 투자를 해서 조금 더 단기간에 수익을 좀 많이 올리시고 사당동이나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두 개를 투자하시라.
아, 아, 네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네.
그리고 어, 아무래도 이렇게 지금 혼자서 보시면 많은 지역들을 이게 어, 우리 밸런스라 그러죠.
네,
전체를 균형 잡힌 시각으로 보기가 힘들어요.
네,
내가 한 곳 보는 건 본 곳 그것만 해다 이제 메모리 돼가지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제가 이제 진행 세미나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세미나에 오셔가지고 전체적으로 큰 그림으로 우리가 어디 지역을 투자하면 좋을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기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세미나에 항상 참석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